따뜻하고 춥고 그런 기후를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좀 신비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우선은 상쾌하고 그리고 막 우리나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조심조심 해야 된다는 것도 좀 아쉬운 마음이.
아쉬운 마음. 아, 아쉬워요. 아쉬워요. 소감이 뭐예요?
처음에 그 웅장한 그 산 기세에 좀 놀랍고,
아. 지금까지 본 산 중에서 몇 번째?
당연 으뜸이라고 생각을 하지.
야, 으뜸.
아주 좋은 경험이었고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.
다음에 기회 되면 꼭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.
어.
백두산 천지를 바라봤을 때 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, 지금은 이 서파에서 올라가지만 꿈이 있다면 이제 동파, 우리 북쪽에서 소감.
동파. 북쪽에서
백두산을 본 소감이요?
응.
좀 아쉬웠어요.
뭐가?
천지를 못 만져봐가지고.
못 만져봐서?